요 바로 앞에 이 버스 정류장이 있고 차가 가는 방향 한 뭐 이 킬로미터 정도 가면 이제 루원시티 가정역이 있고요. 이 대로변 왼쪽 편이 이제 서구청 방향 서구청역입니다. 줌으로 당겼을 때 요 앞에 사거리 말고 조금 더 가서 사거리, 저 멀리 보이죠? 저희가 서구청 사거리입니다. 서구청역. 오늘 매물은 이 앞에 있는 건물을 지나 그대로 통과를 하면 바로 뒤쪽에 있는 매물이에요. 건물을 이렇게 들어왔고요. 음, 건물을 지나 이 나무가 있는 곳, 여기가 이제 새마을공원입니다. 작은 어린이공원. 여기도 공원이 있고 이면도로 반대편 저 앞쪽이 새마을공원입니다. 그러니까 쉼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정면에 보이는 매물, 저게 오늘 소개할 매물입니다. 해원빌라예요. 해당 매물 이 층입니다. 입구 인테리어 필름을 부착을 해서 출입문까지 교-, 수리를 했죠. 교체는 하지 않고. 이게 전체 구조가 한눈에 들어오고, 예, 이게 중간방이고 실내 그리고 바깥에 실외 샤시까지 모두 다 교체를 했고요. 여기 보일러가 없습니다. 그러면 이런 작은 베란다가 하나 더 있다는 거고요. 보이는 방 안방입니다. 예, 샤시는 전체적으로 다 수리가 돼 있고, 이 중간방이나 베란다가 있는, 그리고 안방은 이쪽 방향이 남향이고, 예, 지금 수리는 다, 어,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예, 화장실에 환기창이 있고요. 원래 여기가 이제 미닫이 문으로 된 작은 방인데 지금 이 문 요거를 다 띄워버렸죠, 아예. 예, 저 앞에 새마을공원이 보이고, 해당 매물에서부터 서구청역 네이버 길찾기로 삼백사십칠 미터 떨어져 있고요. 예, 수전이 있고 여기다 이제 세탁기 두시면 되고, 보일러는 이천십오 년식, 아, 교체하지 않았네요. 벌써 십 년이 지났네요. 이렇게 전체 구조는 방셋, 화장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어요. 해당 매물 이 층입니다. 물론 엘베는 없죠. 이 크기를 좀 살펴보면 먼저 이 문과 문틀, 천정의 몰딩, 이거는 다 교체가 돼 있고요. 먼저 이 중간방 크기는 이천사백십에 이천오백 나와요. 예, 안방은 삼천이백사십에 삼천육백오십. 뭐 생각보다 안방이 좀 크게 나온 것 같고요. 화장실 살펴보겠습니다.
어, 이 전체 평수 대비 화장실이 꼭 꽤 큽니다. 여기는 원래 해바라기 샤워기를 설치를 해도 충분했었고, 환기창 있고, 보이는 이 화장실 크기는 천삼백이십에 이천사백 나옵니다. 전체 평수 대비 확실히 크죠. 예, 주방을 살펴보면 냉장고 이렇게 딱 자리를 만들었네요. 양문형 냉장고고 신발장하고 같이 세트로 되어 있네. 예, 삼 구짜리 가스 쿡탑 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문을 지금 개방해 놓은 상태인데 이게 방 크기는 이천사백십에 이천이십 나와요. 요 입구에서부터 그 주방 앞 크기 폭은 천팔백이십이고 저 앞에 창문까지가 사천육백칠십 나옵니다. 서구청역 삼백사십칠 미터면 오 분 이내 충분히 예, 지하철역 입장 가능하고요. 이렇게 심곡동 빌라를 소개한 이부장이고요. 예, 실매물 보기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